산에서 이 뻐꾸기 소리가 들려요. 여기가 뻐꾸기 집인데 바로 옆에 산에서 뻐꾸기 소리가 들려요.
뻐꾸기 날아가네.
아, 뻐꾸기도 지금 날아가고 저기 날아가네요. <laughs>
5도 2촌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주중 5일은 도시에서 일하고 주말엔 시골에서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뜻하는 말인데요. 요즘 이런 5도 2촌에 딱 맞는 이른바 힐링 토지를 찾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저희 땅집TV가 준비했습니다.
와, 여기 지금 보시면 저 멀리 그 산 능선이 세 개가 이렇게 겹쳐서 보이고요. 이 지금 보시면 전망이 정말 끝내줍니다. 제가 지금까지 전원주택단지를 다녀봤던 곳 중에서 이렇게 그 산뷰가 이렇게 끝내주게 좋은 곳은 또 처음이에요. 이 단지는 힐링포레스트라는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여기는 지금 해발 600m 위에 개발을 해놓은 이렇게 아름다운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새말IC에서 안흥 찐빵마을을 향해 달리다가 전재 터널을 지나 좌회전하면 호젓한 숲길로 접어드는데요. 이 길에 들어서면 두 눈을 가득 채우는 울창한 숲과 차창으로 들어오는 상쾌한 공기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다 보니까 길 양옆으로 이렇게 소나무들이 이렇게 막 쫙 서 있는 게 진짜 너무 멋있고요. 그 피톤치드 향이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막 오는 게, 와, 진짜 이런 게 이제 전원 마을이구나. 진정한 이 힐링 마을로 이게 저희가 오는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제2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 서울에서 1시간 20분이면요, 최고의 자연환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답답한 도시는 벗어나고 싶지만 아직 은퇴는 또 많이 남았고, 자연이 주는 푸근함은 좋지만 농촌의 삶엔 자신이 없고, 그래서 요즘은 작은 토지를 구해 텃밭 가꾸기를 해보려는 사람들이 점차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드론 영상 보시면 작은 농막도 보이고 작은 전원주택도 보이고, 그리고 또 한 30평대 정도로 보이는 큰 집들도 보여요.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이 산속 마을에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쫙 있는 걸 보니까 참 아름답고, 마치 이렇게 뭐 유럽이나 이런데 이 시골 마을 갔을 때 이렇게 집들이 오밀조밀 모여 있는 그런 풍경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힐링포레스트 이 단지는 대부분 다 이제 수도권 분들이 거의 사셨고요. 24개 필지 중에서 20필지는 이미 매도가 되었고요. 4개 중에서 집 있는 것 필지가 2개, 집 2채와 그 비어있는 토지가 2필지 이렇게 남아 있고요. 여기서 상주하시는 분은 없고 주말에만 거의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여서 거의 힐링 단지, 힐링하기 좋기 때문에 주말마다 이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요. 예, 평일이라서, 저희가 촬영하는 건 평일이라서 이렇게 조용합니다.
단지 안에서 가장 위쪽 좌측에 위치한 이 외형을 보시면 이 뻐꾸기 집이라고 해요. 뻐꾸기 시계를 좀 닮아서 뻐꾸기 집이라고 하는데 집 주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집 내부 다시 보시겠습니다. 신축 건물이고요. 이 앞에 잔디밭은 이번에 이제 조성을 하신 것 같아요. 퍼지려면 한 1년 정도는 걸려야 될 것 같고, 잔디밭 가운데 보면 현무암 디임돌로 이렇게 쭉 놓으셨고, 우측에 보이시는 요 텃밭, 이 나무가 한 그루 심어져 있는 이 텃밭에는 자주 먹는 이제 쌈채소들 있잖아요. 뭐 상추, 깻잎, 그리고 뭐 안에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고추라든가 이런 것들 심으셔서 자란 작물들로 바로 이제 밖에 나와서 고기 구워 드셔도 되고, 아니면 뭐 예쁜 꽃들을 이제 알록달록하게 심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텃밭이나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간을 이 경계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건물 뒤쪽에 보면 이제 자연석 석축들이 이게 쭉 쌓여 있는데, 이게 이 석축들을 골을 이렇게 높게 해갖고 이게 쌓는 게 이게 기술이거든요. 이 경사면이 이게 크지 않고 거의 직각 90도로 이게 쫙 올라간 게 이 석축도 굉장히 잘 쌓으시는 그 기술자분이 쌓으신 것 같아요. 요 집 쪽으로 이렇게 쭉 걸어가 보시면 가장자리 쪽으로 이렇게 이제 자갈을 쭉 깔아 놓으셨어요. 보통은 뭐 잡석도 깔고 하시는데 여기는 이제 그 자연석 이 자갈로 이렇게 쫙 깔아 놓으셨고요. 건물 좌측으로 가보면 경계석으로 이렇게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도 시설 해놓고 배수 시설도 잘 해놓으셨고 작지 않게 만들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이용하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지하수 이제 물량 보세요. 보이세요? 요거 이제 분사해 놓은 거고 직수로 바꿀게요. 물량이 굉장히 많은 거 알 수 있고 뭐 수압이나 이런 거 봐도 물이 모자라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집 주변으로 잔디도 있고 텃밭도 있고 이렇게 이제 수도 시설이 있기 때문에 주말에 오셨을 때 이렇게 뭐 햇빛에 이렇게 따갑잖아요. 햇빛 따갑고 이러니까 이 잔디에다가 잔디 잘 퍼지게 물도 주시고 텃밭에 물도 주시고 하면은 기분도 좋아지고 힐링도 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건물 우측에 보시면 오폐수랑 우수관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정화조 묻어 있고 이렇게 있는데, 관을 같이 쓰는 게 아니라 따로 묻어 놓으셔갖고 막힘없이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집도 잘 지으셨지만 이 외부 쪽도 마감은 다 하신 것 같아요. 이 난간도 뭐 저렴하게 뭐 목재로 갖다가 대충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이런 게 이제 좀 메다수로 이제 사면은 좀 가격이 나가거든요. 예쁜 울타리 시설로 이렇게 이 난간을 쭉 해 놓으셨고요. 이 뭐 낙상이나 이런 거 생기지 않게. 아까 저희가 인트로 부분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지금 보시면 이 전망 보이시잖아요. 산들 이렇게 쫙, 계곡 쪽은 이렇게 마음이 신나고 이렇게 놀고 싶고 이런 기분이 난다면 산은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지고 가라앉는 기분, 그런 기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외부 시설들은 봤고 집을 보시면 집 앞에 입구 쪽에 이렇게 데크 시설이 되어 있어요. 데크 이 지붕 쪽 보시면 지붕도 이게 뭐 저렴한 SMC나 뭐 이런 것들로 이게 마감해 놓은 게 아니라 이게 원목으로 이렇게 쫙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요거는 이제 구조재 쪽에 이게 되다 보니까 뭐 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을 것 같고요. 데크랑 기둥 같은 거 봐도 이 오일 스테인 굉장히 꼼꼼하게 잘 발라 놓으셨어요. 제가 이쪽 좌측에 있는 데크 쪽으로 와보니까 여기도 공간이 작지는 않아요. 그림자가 이렇게 쭉 져갖고 여기에 이제 테이블 놓고 의자 놓고 가족들이 여기서 고기도 거먹고 야외에서 식사도 하고 뭐 차도 마시고 그런 공간으로 쓰기에 굉장히 적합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집 크기만큼 데크가 더 있어요. 지금 1층에 이렇게 데크 시설이 앞쪽으로 옆쪽으로 쭉 있고 위를 이렇게 올려다 보니까 2층에서도 나갈 수 있는 데크 시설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외부는 이렇게 타일 마감 해놨습니다. 타일 마감 해 놓으셨고 지금 저희가 이제 집 안에 들어가서 내부를 볼 건데 지금 이 문도 이 도어락이랑 문 무게를 제가 이렇게 흔들어 보니까 이 무게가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단열 도어로 굉장히 뭐 저렴한 도어 아니에요. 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오늘 저희가 보실 저희 주택 내부가 거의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들어와서 좌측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 좌측이 이게 싱크대 공간이에요. 주방 공간인데 협소주택이기 때문에 싱크대 자체가 크진 않아요. 그 기역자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지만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투룸 싱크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싱크대 위쪽 보시면 2구짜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요. 하이라이트 밑에 LG 트롬 드럼 세탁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어차피 매수를 하시게 되면 다 같이 가져가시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타일도 이렇게 촌스럽지 않게 찐초록 타일로 이렇게 예쁘게 타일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주방 공간 바로 옆에 우측에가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겸 샤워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지금 내부 보시면 우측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저희가 들어오시게 되면 이 즐길 수 있는 거실 공간인데 거실 공간이 이렇게 디귿자로 있다면 디귿자 쪽에 전부 다 창문이 다 있어요. 그리고 주방 쪽도 아까 보셨듯이 주방 쪽도 창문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집은 사면으로 전부 다 창호가 있어서 해를 하루 종일 받고 환기도 잘 시킬 수 있는 그런 협소주택입니다. 거실 공간 정면에 보시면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반대쪽으로 보시면 이 계단이 보여요. 난간을 만들어 놓은 것도 뭐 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목수분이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이 집성판재로 이렇게 모양을 내갖고 이 난간대 이렇게 설치해서 이런 식으로 난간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다 원목이에요. 집성판재, 뭐 루바 뭐 이런 것들 다 원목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약간 수분이 이렇게 촉촉히 올라오는 날에 나무 향기가 쫙 내려올 것 같아요, 집에서. 지금 이 안에 있는 등기구들은 전부 다 LED고요. LED 등으로 이렇게 밝게 해놓으셨고 지금 낮인데도 이제 뭐 밖에서 들어오는 빛도 밝지만 이 등기구 밝기도 굉장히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은 다락방 시설이고요. 계단을 타고 올라와서 2층 다락방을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다른 데 봤던 다락방들보다 공간을 잘 뽑아서 굉장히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1층 면적이랑 면적은 똑같고요. 특히나 이 가운데 쪽을 고를 높게 잡다 보니까 이 쓸데없는 면적들이 다 사라지고 그 창문 쪽도 이렇게 시원하게 공간을 뚫다 보니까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저희 주택 난방 방식은 기름 보일러고요. 그 다락방에 오시면 다락방 위에는 이렇게 전기로 이 바닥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전기 판넬 깔려 있어요. 계단 올라와서 정면에 있는 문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저희가 아래에서 봤던 그 테라스 공간이 여기 보여요. 2층에 있는 테라스하고 1층 테라스하고 면적을 총 합치면 총 한 10평 정도 되는데 2층에 올라와서도 이렇게 보니까 어우 좋네요. 전망도 좋고 집 들어왔던 입구 쪽 포함해 갖고 지금 사면으로 이 마을 전체를 다 내려다 볼 수 있게 이렇게 잘 빼놓으셨어요. 지금 제가 테라스 공간을 이렇게 둘러보면서도 아, 참 잘 만들었다 이렇게 느끼는 게 이 외부 쪽에 테라스 쪽에서 쓸 수 있게 외부에 이렇게 전기 콘센트 시설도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농막 하나를 놓으려 해도 따져봐야 할 게 많죠. 진입로부터 기반 시설까지 없으면 불편하고 자칫하면 법적 시비에 휘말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곳에선 그럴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는 농막은 아니에요. 협소주택인데 이 평수는 8평 정도 되고요. 그 횡성 지역에서는 횡성 지역이 아니라 다른 지역도 이런 부분이 많겠지만 서울에 집이 있으시더라도 여기 집을 사셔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가 않아요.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저희 주택 대지는 136평이고요. 도로지분 포함해서 170평입니다. 그리고 저희 주택은 바닥 면적은 8평이지만 다락방 면적까지 따지면은 한 16평 정도 되고요. 그 데크 시설이 거의 한 10평 가까이 깔려 있으니까 뭐 이용하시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저희 매물의 가격은 1억 4,900입니다. 저희 주택 매물은 그 횡성에 있는 공인중개사 조도현 사무소에서 소장님이 주신 물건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소장님한테 연락 많이 주셔갖고 구경도 많이 오시고 그 좋은 분께서 저희 매물, 저희 주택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방 없이 학교 가는 아이, 비 오는 날 신문 파는 애, 복잡하고 아리송한 세상 위로 오늘도 에드벨론 떠 있건만 태공에게 잡혀온 참새만이.